다진이가 싹싹 갖다 먹으라고 해서 <laughs> 싹싹 갖다 먹는 중.
오리지널 베를린 장벽. 너무 아쉬워서 못 떠나겠어. 너무 이뻐. 하늘 너무 이쁘다. 안녕. 우리는 오늘 독일 마지막 날 체크아웃 한다. 뿅. 뿅. 저는 여기에 짐 맡기고 베를린 마지막 날을 만끽하러 갑니다. 뿅.
예.
아, 냄새. 응. 이거 7일짜리를 하나 사서 먹어보려고. 얼마일지 모르겠다. 뭔가 여기 많이 보이는 딸기 박스.
귀여워.
약간 한국의 올리브영이라는데 DM 그런 것 같아. 외국인들 이거 다 쓴다고? 와,
그걸 진짜 다 씀.
완전 본격적인 색깔들이 많. 입이 텁텁해서 이걸 사볼까봐. 완전 싼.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아, 너무 귀엽다.
응.
이 색감도는 너무 마음에 들어.
그니까.
검정색. 네.
베를린에 3일 있었으니까 하나 더 사도 되지 않을까? 군침이 싹
아, 이거 예쁘다. 어떤?
겹쳐, 건물이. 하나 더 살까? <laughs> 체크포인트 찰리. 이걸 기준으로 동독, 서독 나눴다는데 이게 뭐야? 약간 이런 기념품 파는. 뒤쪽에는 드론 사진으로 바뀌었어. 약간 기념품 가게인가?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게. 네, 우리 가본 것들 다 있다.
자, 이거 졸라 간지난다. 우리 이것도 봤잖아.
그니까. 여기 마그넷 종류 진짜 많아. 아, 곰돌이. 장벽.
옛날에 여기 앞에 이렇게 있었나 봐.
아.
그래서 아까 그 자석에.
돌 붙어있는 거 사려고. 아마 이거나 이거, 얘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못 붙여놓을 것 같고. 여기 오리지널 베를린 장벽 붙어있는 거 아니야?
아, 그게 찐인 건가?
이것도 찐 아닐까? 그냥 이거는 돌만 있으니까. 보증서 받았다.
오리지널 베를린의 벽입니다.
우와. 여기가 검문소래. 아, 엽서에서도.
왜냐면 토요일에도 써야 되니까.
뜬다.
아, 뜯어. 버스 정류장에서 언박싱.
짜란. 짜란.
오.
응?
헤이. 근데 맛은 어때?
오.
오, 냄새 맡아봐.
내가 싫어하지 않는 냄새.
어때?
괜찮아. 비타민 어릴 때 그 통 같은 거 열면 그렇게 냄새 맡으면 나는 냄새.
어. 아, 어.
그 냄새.
맛도 그냥 괜찮아?
그 맛인데? 똑같아. 다진이가 싹싹 갖다 먹으라고 해서 <laughs> 싹싹 갖다 먹는. 맞아, 나 이런 맛 좋아해.
응. 완전 특이한 아디다스. 진정한 독일인은 빨간불에 건너.
아, 이 자리 이만큼 내 자리.
니 이만큼 쓰고 나 <laughs> 이만큼 쓰는 거 맞지?
니 이만큼. 나 이만. 내가 언제 사람 모함하지 마.
하. 지금 베를린 힙한 시내 같은 데를 가보려고. 갈 수 있으면 프라이탁 한 번 더 들려서 재고 있는지 확인하고. 뿅. 딱 빈티지 냄새 난다. 한국 제품 <laughs> 발견.
깜짝 놀랐네. 이거 다 거기 건가?
그니까. 엥?
맞네.
맞네, 뭐지?
이거 수입한 건가?
그러게.
이거 이쁜데? 알약 같기도 하고.
난 이 재봉틀이 좋아. 그렇지 못한 단어. 이렇게 반반으로 리폼해놨어, 완전. 응. 이 신호등도 파는 것 같은데? 가격이 근데.
나는 이걸로 정했다.
응. 갑자기 텐션 좋아진 황정윤.
지갑 생겼다. 아직 안 샀음.
약간 내 스타일.
이렇게 점프.
아, 이거 진짜 프라이탁이다. 한번 열어봐줘.
프라이탁 아님? 오, 야, 얼마야?
나름?
응, 괜찮은데?
나름? 구성이 안에 잘 돼 있는데?
어, 얼마야?
아, 50유로.
어? 여기가 말로만 듣던 키로샵인가 봐. 완전 신기해. 여기가 진짜 독특하다, 분위기가. 안녕하세요. 얘는 완전 내 스타일. 휴지 조각 같은 연어. 진짜 비싸. 우리 독일 마지막 만찬은
샐러드입니다.
베를린 돔 앞에서 샐러드. 너무 이쁘다. 먹자. 자랑해 주시죠.
짜란! 아, 밖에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
그러니까.
색깔.
독일에서 이제 곧 떠나.
함부르크에서 챙겨온 냅킨들.
너무 아쉬워서 못 떠나겠어. 너무 이뻐. 어쨌든 우리 14분 거리를 한 거의 반만에 부쉈다.
아, 맞아.
나 날라다녔잖아.
그래서 원래 38분 도착 건데 33분 거를 갔다 5분 땡겼네. 원래 뒤에 것도 간당간당했잖아.
그니까.
기분이 좋다.
나는 얘가 이렇게 걸음이 빠른 줄 몰랐어. 얘 캐리어 끌고 가는데 진짜 난 날라다닌다니까? 나는 땀, 어, 어.
야, 이거 둘 다 잘 나왔잖아.
귀여운 나. 응.
그리스에서 올 때 우리 1시간 만에 비행기에서 내려서 나갔다가 다시 입국 수속하고 들어와야 되거든?
연결편 아니었어?
아니.
근데 오늘 니 날라다니는 거 보니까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우리는 잘 도착했고 공항으로 버스 타러 간다. 어머, 너무 이쁘다. 내가 계속 독일에서 기차 타고 싶어 했잖아. 탈 필요가 없음. 그냥 탐. 그냥 일상의 기차야. 굳이 기차를 찾아 탈 필요가 없어.
너무 우울해진다, 우리.
놓칠까봐 가지고. 근데 패스트트랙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다시 보자.
공항에 도착. 아니, 난 구글 지도 위치만 보고 가고 있었는데 구글 지도를 믿지 마라. 그냥 경강칸 보고 잘 보고 가야 돼. 우리 못 내릴 뻔했다.
좋아.
일단은 플릭스 버스를 타러 가기 전에 씻고 갈 거다. 뿅. 뭐라고?
그러니까 우리 <laughs> 안 그래도 방금 기차에서 아테나에서 돌아올 때, 어떻게 환승 1시간 만에 자고 어떻게 하나 계속 얘기하고 있었는데 안 그래도 지금 한껏 심각해져 있었는데 갑자기 아니야, 기차가 한참 동안 안 가고 있었는데 나는 무슨 정비하는 줄 알았거든.
어떻게 갈아타냐고. 응. 불이 꺼져. 나도. 난 여기서 좀 오래 멈추는 역이구나.
근데 그게 아니었어.
진짜.
네가 왜 불이 꺼지지 이렇게 말해가지고 보니까 그 전광판에 아까부터
나 전혀 못 봤어. 진짜 대박이다. 너무 힘들어. 진짜 레전드. 버스보다 우리가 더 먼저 도착했어.
땀, 땀. 이렇게 하면 보인다.
진짜.
아니야, 저기 보여주면 안 돼, 저기.
근데 고속도로, <laughs> 우리 고속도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저기 안 보이는데 보이는 계단이 있어, 저기. 저기 계단 폐쇄된 계단인데 오도도도도 내려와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온 거. 근데 너무 풍경이 이쁘고 날씨도 좋고 우리는 힘들어. 진짜 야경 이쁘다, 맞지?
이제 너무 예뻐서 기억에 남을 것 같아.
맞아. 26분에 올 거라는 버스가 지금 30분인데도 안 온다. 드디어 왔다.
다시
60번 확실함. 처음 타보는 야간버스 뽀뽀. 천장이 완전 낮다.
우리는 비엔나로 갑니다. 여기서 8시간 달려서 아침에 도착한 거예요. 야간 버스 처음 타보는데 허리가 아프고 목이 아플 것 같지만 약간 그래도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설레는 기분.
여기 지금 거의 10분 타본 소감으로는 진짜 분위기는 아늑하고 약간 수련회 온 느낌이고 오손도손한데 발냄새가 너무 심해. 엉엉엉. <laughs> 환경이 마스크 거쳤어.
빈틈없어.
이거 냄새가 너무 좋아서 하나 빼놓고 계속 코에 맡고 있으려고. 아, 향기로워. <laughs> 나 체코도 와봤잖아.
몰랐네. 나 몰랐는데 셀카도 와봤는지. 비엔나 도착. 겁나 너무 피곤하고 2시간마다 깼고 즐겁다. 그래도 막 엄청 힘들진 않았다. 근데 겁나 피곤해. 근데 8시간처럼 안 느껴졌어. 끽해봤자 한두 시간.
진짜?
응. 난 진짜
한 4시간 정도.
진짜 진짜 잘 잤어. 목베개랑 안대 없었으면 힘들었을 듯. 뿅. 우리는 플릭스버스에 바우하우스 기념품을 냅두고 내렸고.
엽서랑 포스터랑 놔두고 좀 다행인 건 우리가 그걸 따로 넣었어.
어.
거기서 주는 나눠주는 엽서.
아, 맞아.
그나마 다행이다.
맞아. 그리고 오토몰 그것도 7병 중에 2병 먹고 <laughs> 5병은 냅두고 내렸고 우리는 결국 한 병당 한 15,000원 정도에 먹은 거예요. 한국보다 더 비싸게 먹었으면 <laughs> 즐겁다. 또 해줘.